Hi.
자기야, 왜 또 칭얼거려?
어. 아, 진짜 해.
<laughs> 왜 자꾸 칭얼거려, 자기야.
<laughs> 자기야.
무슨 일이야.
자기야. 자기야, 나.
자기야, 어.
<laughs> 자기야.
<laughs>
음.
울지 마. 마음이 아파.
음.
응.
하하하.
웃지도 마.
하하. 음.
<laughs> 에이, 뭐, 나도 못해.
내가 좀 많이
나 할 줄 아는 것도 없어. 그래서 언제 온대?
모르겠네?
지금 저기 그거 하고 있는 것 같아. 그 있잖아, 그거. 어? 그거 알지? 그거.
뭐 몰라.
그거 벌칙.
뭐. 아, 하고 있는 거였다고?
응.
내가 어느 정도인지를 전혀 몰라 가지고. 자기가 알아서 해주겠지.
하하, 저요? <laughs> 저요?
예예. <laughs> 해주실 거잖아요.
제가요?
예. 믿고 있답니다. 예, 그럼요, 그럼요.
뭐야 이 꽃밭은.
Hi.
반가워.
Hi.
하지만 해도 되는 거 맞아? 이거 다들 실력 어떤지 모르는데 나?
나 네?
전투력 모르는데?
한 번도 해본 적 없어, 나 진짜.
나도.
근데 솔직히 내가 차비님 방송 많이 봤거든? 아, 이 사람은 잘해. 이 사람은 좀 침.
무슨 소리예요? 아니, 저 오빠한테 한 두 번밖에 못 배워 가지고 저 빌드 아는 거 하나밖에 없는데.
저 차라버님한테 배우는 거 다 봤거든요. 뮤타 컨트롤하고 하는 거.
아니, 오른 클릭하면은 얘가 컨트롤이 되는 거.
어허, 그거는 그 정도는 별거 아니다?
<laughs> 아니 그게 아니 저도 못해요. 아니 저도 진짜 완전 못한단 말이에요. <laughs> 너무 기대치가.
어허, 오늘 아무튼 이거 2대2 내전이 이제 잡혔는데 다들 팀 밸런스는 어떻게 하면은 맞을까?
그러게.
우선은 꽃핀 언니랑 삐부가 같이 있었으니까 2대2로 우선 한번 해볼까? 하고서 한번 돌려볼까 또?
나 진짜 못하는데. <laughs>
근데 나도 진짜 못해.
근데 이거 밸런스가 은근히 맞을지도 몰라.
진짜. <laughs> 나 진짜 못해.
어?
나 진짜로.
큰일 났네.
괜찮아. 잘해보자.
잠들기 전에 스타 한 판 정도는 괜찮.
좋아, 좋아.
견첩 킬러 뭐야.
네.
아!
준비가 끝난 것 같습니다.
오케이.
경기 시작합니다.
와, 완전 가볼까?
도와줄게.
질러버릴까요? 작전 개시.
와, 이거 저거부터 없애는 거 봐.
나는 쥐징드.
안 돼.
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우리 차비 건들지 마.
잘 싸워야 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돼. 아, 졌다.
오케이.
우리 열심히 싸웠다.
이야.
강하다. 팀빛 강하다.
삐부 누나랑 자희 누나 한 팀 먹고 차비님하고 꽃핀 누나 한 팀 먹는 게 괜찮을지도 모른다
견자희.
음.
생각해.
불쌍해.
어떡해. 지금 잘 버티고 있는 거냐고.
아니, 가망이 없어.
<laughs> 맞아.
뮤컨에.
무탈 이 나쁜.
네.
자, 게임 시작합니다.
갑시다.
네.
네.
아니 근데 프로토스도 하고 테란도 하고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laughs> 저거는 못해.
아! <laughs> 테란 프로토스 뭐야.
<laughs>
어? 어. <laughs> 전기 마사지.
<laughs> 이 언니 뭐해? <laughs> 죽어 죽어.
어, 또 왔다. 아, 오케이, 들어가자 이거는.
응.
어, 언니 감사합니다.
어.
휴, 한 턴 살았다리.
휴. 휴.
언니 고마워요.
우리 삐프스를 살렸어.
안돼! 이럴 수 없어. 이러면 일꾼 다 털려. 오! 그렇지, 이거 시간만 벌면 돼. 최대한 일꾼 안 죽으면서. 왜냐면은 견냥이의 서포트가 오고 있습니다. 지원이 도착했어요 이거. 그렇지, 포토캐논 때리게 하면서 일부러 시간 낭비하는 것도 좋아. 그렇지, 왔어. 이거 막았어요. 하지만 추가로 오는 꽃핀 선수의 병력은 아무 생각 없고 그냥 바로 더블 넥서스. 차비 너가 다 고생해. 나는 그냥 앞마당 돌릴게.
그럼 가자.
땅속.
저거 그럼 가자.
오케이, 오케이. 한시로 갈게요. 오, 올라온다. 저쪽 드라군.
우리가 먼저 치자.
다행이다. 이거 질 수가 없다.
질 수가 없다 이거는. 어택땅! 어택땅! 어택땅!
나가. 나가.
졌다 지제. 예!
이지.
이거를 이겨버리다니.
나 첫 승리야. 너무 감탄스러워.
나 오늘의 첫 승리.
<laughs> 4대1로 공파님 하나요?
어?
와.
가능?
가능?
예!
제가 봤을 때 그거는 그냥 여러분들 화풀이 하고 싶은 건데, 나 여러분들 스테이크 오는 거 못 참는 거. 가시죠.
<laughs> 가시저래. 대신에 올 랜덤전은 조금 그렇지 않나?
태도로 파진 있나?
All 랜덤전 괜찮은데 나는?
나 그래? 올 랜덤을 할까?
테란 프로토스 해도 재밌을 것 같아. 좋아, 좋아.
일단은 내가 봤을 때 이제 공파 아무 테란이야.
오!
이게 뭐야?
에이, 이거 뭐야?
제발 나오지 않았으면 바랬던 친구가 나왔어.
<laughs>
난 저그
텔포가
다 안 하는 거 나왔어.
하면 좀 계속 뽑으면 되겠지.
너라.
나 바로 아래 있는데? 얘들아, 나 먼저 갈게.
저거 뭐야?
<laughs>
<laughs> 배럭이고. 아, 이게 가스네.
나 저거 어떻게 하는데? <laughs>
들여보내주삼.
이거 진짜 많아.
가요 어떡하? <laughs> 오, 너무 좋고.
일단 집은 안전하게.
도망쳐, 도망쳐.
나 일단 왔거든?
<laughs>
벌써 왔다고? 나 조금밖에 없는데 일꾼이?
저도 대기만 시켜놓을게요, 그러면.
어, 어.
예.
아, 오버로드 살려. 안돼, 오버로드 짱. 우리 물량으로 한번 해볼까? 온다, 온다, 온다. 히드라 온다, 히드라 온다, 히드라 온다.
오케이.
얘들아, 히드라 온다, 히드라 온다.
마마마마.
일단 출동.
출동! 자, 저글링이 몸빵할게.
네, 가는 중입니다, 저도.
오케이.
이거 안에 들어가면 안 된다. 이쪽부터, 오른쪽부터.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들어가겠습니다.
예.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이거 성큼 때문에.
어, 맞아. 성큼 때문에. 이거 그냥 버리는 물량이라고 생각하고 묵사발만 내놓자.
먼저. 땡. 아, 애들이.
오, 얘네 지키는 거 봐. 역시.
어, 어, 든든하다.
여기 저글링 두 마리 있어. 저글링 두 마리 죽여줄 사람. 여기 왼쪽 아래에 있어. 왼쪽 아래에 여기.
했어요.
이게 맞아. 이 친구야.
다다다다다.
좋아, 좋아.
오케이.
다다다다다다다다.
든든해, 든든해.
어디? 어, 아니 탱커까지 뽑았다니 어떡해. 나도 분발해서 얼른.
이거 뭐 이거 인데?
우와! 우와!
와, 이거 뭐야?
미친! 이게 뭐야?
이거 스캔이 안 돼서 우리가.
내가.
아, 나 스캔 많아.
어, 얘 뭐야?
아모리는?
우리 집 불났어.
또 왔나?
우리 그럼 역으로 들어갈까?
아.
어, 그래도 될 듯?
아, 드디어 보이네. 아, 진짜.
나이스!
여기.
나도.
아우, 드디어.
아, 나 비행기 나왔당.
가자.
들어가자. 어택땅!
네.
어택땅! 물량 못 이겨, 이거!
들어가고 싶은데 못 들어가.
얘들아. 난 좆됐어.
뭐?
나 버려. 나 버리고 저기 어택당해.
11시 보내고.
어택당해. 무조건.
아, 이거 지고 싶은데.
얼마나? 와, 캐리어 뭐야 이거. <laughs>
<laughs>
캐리어 나이스!
12시 또 있나 보다.
어택땅!
에헤이.
이야.
어택땅! 조져!
아, 여기 안 되겠다.
아, 우리 집에 있으라 그래.
여기 9시, 아, 아니다. 여기 3시에 지금 은밀하게 지금 세 차리고 찍고 있는데
몇 시야? 어, 멀티 있다! 가자, 가자, 가자.
아, 안 돼.
두명컷 딱 걸렸어.
나 배틀크루저.
다 보내, 다 보내, 다 보내.
가보내.
야, 우리 집 터트리네, 공방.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한시 방향 좀 도와주세요, 여러분.
한시 갑니다! 한시!
가요.
좀 도와주세요.
어, 뭐야, 나갔어.
바로 달려갈게요.
맞았다.
아.
<laughs>
예. <laughs>
겁나 어렵다.
그러게. 와, 4대1인데 어렵다.
아, 너무 재밌다, 근데.
아, 이기니까 재밌지.
어렵다.
이거 너무 재밌는데?
<laughs>
와.
다들 야무지게 하네. 실력이 진짜, 그러니까 그냥 뉴비들이면 이기는데 아니 다들 잘해.
영상이 다 끝났나 보군요. 혹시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앉아서 저랑 다음 영상 보러 가실래요?